백구. 다음과 같이 세변의 길이 A, B, C를 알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S를 S는 이분의 일 에이비 sin C를 이용하여 구하라. 이게 이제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 그러니까 이제 사인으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공식이 있었지. 공식. 첫 번째가 이제 이거, 이거를 이용하는 건데, 그럼 이제 먼저, 그러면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거. 그제 문제가 뭐냐? 사인 C가 뭔지를 이제 우리가 알아야겠지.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은, 세 변이 나왔잖아, 세 변. 세 변의 길이가 나오면 우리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에 의해서 코사인 C가 나오겠지? 아, 그치. 코사인 C. 그래서 사인 C를 바로 구하는 게 아니라 코사인 C를 구한 다음에 사인 C를 먼저 구한, 사, 코사인 C를 구한 다음에 사인 C를 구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A가 오, B가 육, C가 칠. 코사인 법칙에 의하여 코사인 C는 이건 암기지. 이에이비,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그러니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분의 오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빼기 칠의 제곱. 그러면은 이제 분모가 뭐가 돼 이거? 분모가 이 곱하기 오 하면 십, 십에다 육 곱하기 육십분의 분자는 분자. 그러니까 오 제곱하면은 이십오. 얘는 이제 이십오 더하기 육의 제곱하면 삼십육 빼기 사십구. 이십오, 삼십육, 사, 십이네, 십이. 십이. 그러니까 오분의 일. 그러니까 코사인 C는 오분의 일이다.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러면은 사인 C제곱 더하기 코사인 C의 제곱은 일이고 사인 C가 영보다 크니까, 아, 그치, 영보다 커야겠지? 어, 영보다 크니까. 영보다 크니까. 이게 이제 사인 C가 저기 높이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사인 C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C 제곱의 루트 씌우면 되겠지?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제곱 루트. 그러면은 루트 이십오분의 이십사니까, 아, 뭐가 되냐 이거. 그러면은 분모가 오가 되는 거고 분자는 이 루트 육. 그러니까 오분의 이 루트 육. 오분의 이 루트 육이 되네. 사인 C가. 자, 그러면 이제 나왔잖아. 그럼 사인 C가. 그럼 S는 이분의 일 A, B 사인 C니까 이분의 일 A가 얼마였냐 A가. 아, 오, 육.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육 사인 C. 사인 C는 오분의 이 루트 육. 루트 육. 그러면 약분되지? 이, 이. 어, 오도 약분되네? 오. 아, 그럼 육 루트 육이네. 답이 육 루트 육이 나온다. 자, 이렇게 푼다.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나오면 이렇게 코사인 법칙을 변형을 해가지고 코사인 C 값을 구한 다음에 사인 C 값을 뽑아내서 이제 풀면 돼. 이 번.
가로 이, A는 삼, B는 삼, C는 이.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제 우리가 요거를 이용하려면은 문제가 이제 sin C를 구해야 되는데, 세 변이 나오면은 sin C는 못 구하지만 코사인 C는 구할 수가 있다. 코사인 C. 그래서 우리는 이제 코사인 C를 구해야겠지. 코사인 C. 자, 코사인 C는 이게 원래 이제 이거, 이거 쓸 때도 사실 이거 코사인은 소문자로 쓰고 C는 대문자 써야 돼. 이렇게 대문자. 자, 그럼 코사인 C는 어, 이, 그러니까 이 저기 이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C제곱이니까 이거 암기, 암기 해겠지? 그러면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분의 A제곱, 그러니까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을 하면 된다. 그러면은 자, 분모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어, 육 곱하기 삼이니까 십팔분의 팔분의 삼의 제곱하면 구 더하기 삼의 제곱하면 구 빼기 이 제곱하면 사. 이게 얼마냐 그러면은 십팔분의 십팔분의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 빼기 십사? 그러니까 구분의 칠? 어, 구분의 칠이네. 이게 사인 C라고. 사인 C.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 이게 이제 코사인 C가, 그래서 코사인 C가 구분의 칠이 나왔고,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사인 C지. 사인 C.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 구하냐? 뭐, 루트 씌워서 제곱해도 되는데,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로 바로 들어가 버려. 피타고라스 정리. 그죠? C라고 하면은 코사인 C가 구분의 칠은 빗변분의 밑변. 이게 여기가 이제 구, 칠이 된다는 얘기지. 구, 칠. 그 높이 얼마겠어? 높이. 높이는 팔십에 사, 루트 삼십이, 사 루트 이. 그래서 사인 C는 구분의 사 루트 이가 돼. 구분의 사 루트 이. 자, 그러면 삼각형 넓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에이삼이었지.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C니까 구분의 사 루트 이를 하면 된다. 그러면은 어, 삼, 삼은 구 약분되고 이하고 사 약분돼서 이가 나와. 그러니까 답은 이 루트 이네. 이 루트 이. 그래서 답이 이 루트 이가 된다. 이 루트 이. 가로 삼 번. 가로 삼, A는 육, B는 삼, C는 오. 자, 세 변이 나왔다, 세 변. 그럼 이제 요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사인 C를 구해야 된다. 근데 사인 C는 바로 안 나오고, 코사인 C를 먼저 구한다고 했지. 그럼 코사인, 코사인 C는 어떻게 구하냐? 코사인 C. 이거 암기해야 돼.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으로 푼다. 그래서 집어넣으면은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삼분의 A제곱하면은 삼십육 더하기 B제곱하면 구 빼기 오제곱하면 이십오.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되지? 이에다 육 곱 십이, 십이에다가 삼 곱하면 삼십육 분의 삼십육 더하기 구 빼기 이십오. 그럼 이십이네, 이십. 그러면은 사로 약분하면은 구분의 오. 이 코사인 C. 그럼 코사인 C가 구분의 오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풀자고. C를 해놓고 코사인 C가 구분의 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높이. 그럼 이제 여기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하면은 루트 팔십일에서 이십오, 루트 오십육. 루트 오십육은 이 루트 십사. 이 루트 십사. 그러니까 사인 C가 나왔지. 사인 C는 구분의 이 루트 십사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넓이 S니까 이분의 일 A 곱하기 B 사인 C. 어, 육 곱하기 삼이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C 구분의 이 루트 십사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약분이 되지, 약분이. 일단 분모는 이 곱하기 구 하면 십팔, 분자는 육 곱하기 삼 하면 십팔. 그러니까 다 없어지네. 이 남지 이 루트 십사. 그래서 답이, 답이 이 루트 십사다. 이 루트 십사. 백십 번. 다음과 같이 세변의 길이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S를 S는 루트 S 가로 S 마이너스 A, S 마이너스 B, S 마이너스 C 단 S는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이용해 풀어라. 그러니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그 사인 C를 구해서 푸는 방법도 있고 요걸로 풀 수도 있어. 이렇게 세 변의 길이를, 이게 더 쉽지. 쉽지. 그러니까 시험에 나면은 그런 뭐 백구 번처럼 그렇게 푸는 것보다는 요게 더 좋다. 요게. 그럼 이제 세 변이 오, 육, 칠이면 S 구해야 돼. S. S는 일단 요 세 변을 다 더해서 나누기 이 한다고. 그럼 얼마? 구십구. 구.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는 요, 요, 요 공식은 암기해야 돼. 암기. 암기해서 구 곱하기 구 빼기 오 곱하기 구 빼기 육 곱하기 구 빼기 칠. 그러면은 뭐가 돼 이거? 그러면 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되지? 아, 그러면은 구에다 사 곱하면 삼십육. 삼십육에다가 삼십육. 이건 육이지, 육. 삼십육에다가 육을 곱하면은 육 루, 그러니까 루트, 그 뭐가 되냐면은 루트 삼십육 곱하기, 그러니까 요 루트 들어가지, 루트. 루트. 그 결국 육 루트 육이 되네, 육 루트 육. 그 답이 그래서 육 루트 육이 된다. 그러니까 루트 삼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이거 또 학생들 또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럼 요게 뭐가 되냐면은 루트 삼십육 곱하기 육이 되니까 요 삼십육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육 루트 육 되는 거예요, 육 루트 육. 그래서 그러니까 세 변의 길이가 나오면은 요 공식을 가지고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 굉장히. 요것도 연습을 좀 해야 돼. 가로 이 번. A는 삼, B는 이, C는 이. 자, 그럼 우리는 이제 S를 구해야 돼, S. S, S는 어떻게 구하냐? 세 개를 더해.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한다. 나누기. 그럼 얼마냐? 사. 사. 그럼 이제 우리 그 삼각형 넓이 S는 루트, 루트 사가 나왔지? 사 곱하기 삼, 삼, 이. 그러니까 사 빼기 삼 곱하기 사 빼기 삼 곱하기 사 빼기 이를 하면 된다. 그러면은 루트 얼마가 되냐 이거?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네. 그럼 루트 팔이지. 루트 팔. 답 이 루트 이. 아, 쉽다 쉽다. 아, 쉽다. 너무 쉬운 것 같아. 가로 삼 번. 에이 육, 비 삼, 씨 오. 그리고 또 세 변의 길이 나왔을 때 쉽게 푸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 S 구하는 거 S. S는 세 개를 다 더해. 육 더하기 삼 더하기 오를 해서 나누기 이를 하면은 어, 육, 삼, 오, 칠이네, 칠. 그럼 이제 넓이 S는 어떻게 구하냐? 넓이 S는 칠 나왔으면은 칠. 그 다음에 육, 삼, 오지 곱하기 칠 빼기 육 곱하기 칠 빼기 삼 곱하기 칠 빼기 오 하면은 루트, 루트 얼마냐? 칠 곱하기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 그럼 얼마지 이거? 칠, 칠에다가, 아니, 사 곱하기 이 하면 육. 아, 사십이. 사십이. 사십, 루트 사십이. 그러면은 이 루트 십삼이지? 이 루트 십삼. 와, 쉽다, 쉽다, 쉽다. 어, 이거 공식, 이 공식 알고 있으니까 되게 쉽게 나오네. 이 루트 십삼이다. 백십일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걸 써넣어라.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S라고 하면은 가로 일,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가의 크기를 알 때 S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C 또는 이분의 일 비씨 사인 A 또는 이분의 일 씨에이 사인 B로 풀면 된다. 가로 이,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자, 이제 또, 또 다른 공식이 있지? 단 S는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어떻게 구한다고? 루트, 루트 S 가로 S 마이너스 A S 마이너스 B S 마이너스 C로 풀면 된다. 아, 중요 공식들이지. 좀 쉬었다 하자.